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가보자티비입니다. 아, 예, 오늘 가보자티비 에, 늦게, 저녁 늦게 지금 기타 치고 있는데요. 그 오늘 그 이천이십이 년 그 추석도 셋째 날을 맞이하고, 어, 이제 내일 하루 이제 남았는데요. 예, 어떻게 뭐 보내고 계시는지요? 그 제가 조금 전에 그 방송을 봤는데요. 그 교통이 많이 그 귀경길이 많이 그 혼잡하고 차량이 그, 어, 밀린다고, 어, 소식이 전해왔습니다. 그 차량, 어, 운전, 안전운전 하시고요. 즐거운, 어, 귀경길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그, 어, 어, 날씨도 이제 선선하고 가을이 됐는데요. 어, 현제명님의 그 가을이라는 노래를, 어, 좀, 어, 선곡해서, 어, 불러볼까 합니다. 그 현제명님의, 어, 아주 그 명곡, 어, 명작이죠. 어, 어, 동요로도 우리가 어릴 때, 어, 불렀던 그런 노래입니다. 어, 가을 찬찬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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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가을이 가을바람 솔솔 불어오니 푸른 잎 붉은 치마 갈아입고서 나 찾아가는 제비 불러 모아 봄이 오면 다시 오라 부탁하노라. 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 가을이라 가을바람 솔솔 불어오니 푸른 잔디 금빛으로 떨쳐놓고서 노랑 단 붉은 단풍 모두 불러 모아 봄이 오면 다시 오자 약속을 하네. 봄이 오면 다시 오라 부탁하노라. 봄이 오면 다시 오라 부탁하노라.
네, 현제명님의 어, 노래였는데요. 가을이라는 노래. 제가 이 이 절은 어, 그 조금 편곡을, 가사를 좀 그, 어, 편곡을 좀 했습니다. 어, 재미나게. 어, 에, 어, 요, 가을이라 가을바람 솔솔 불어오니 푸른 잔디 금빛으로 펼쳐놓고서 노랑 단풍 붉은 단풍 모두 불러 모아 에, 봄이 오면 다시 보자 약속을 하네. 요렇게 제가 어, 재미나게 어, 좀 그 편곡을 해 보았습니다. 원래 어, 노래 가사는 이렇지 않죠. 예, 그, 어, 현제명님의 어, 가사 어, 그거는 좀 어, 제가 음, 어, 조금 그 종교적인 표현이 있어 가지고 어, 제가 재미나게 한번 편곡을 해서 불러보았습니다. 네. 아, 오늘 그 추석 마지막 날인데요. 아, 가을 분위기가 물씬물씬 나고 아, 그렇습니다. 아, 날도 좋고 그래서 어, 오늘 어, 아, 구름이 약간 끼어 있군요. 어, 어, 달이 뜰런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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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은 안 보일 것 같으네요. 구름이 예, 예, 원주에는 지금 많이 구름이 끼어 있습니다. 예, 그, 어, 좋은 귀향길 되시고요. 어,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노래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에, 가보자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